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온라인셀러 리디입니다. 상세 페이지 작업을 위해 디자인 클래스 강의를 들으셨나요? 이제 피그마로 클래스 강의에서 알려주는 퀄리티의 상세 페이지를 직접 만들어 보세요. 먼저 가로 팔백육십, 세로 천이백 프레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명을 만들어주는 습관은 꼭 길러주세요. 이미지를 넣을 프레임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패널에 있는 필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사용할 상품 이미지를 불러오세요. 저는 플러그인을 사용하여 무료 이미, 무료 이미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Unsplash를 검색해서 런을 해주고 원하는 이미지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미지를 넣은 후 프레임명을 바꿔주세요. 저는 비주얼이라고 쓰겠습니다. 이제 상단의 T 아이콘이나 키보드 T를 눌러 텍스트를 입력하겠습니다. 서브 카피는 세로 T를 눌러 입력하거나 복사를 해서 입력하겠습니다. 텍스트를 잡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정렬의 좌측 정렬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상단 비주얼에 있는 부분이 끝났습니다. 서브 카피 굵기가 조금 얇은 것 같으니까요. 중간 정도로 바꿔줄게요. 하단 첫 번째 컨텐츠 타이틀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텍스트를 입력하겠습니다. 텍스트 설정 값은 이미지처럼 맞춰주세요.
정렬을 중앙으로 맞춰주고 텍스트 간의 간격은 이십에서 삼십 픽셀 정도 띄워, 띄워주세요. 중간에 붉은색 라인은 중앙이라는 표시입니다. 다음 내용과 동일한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복사해서 사용할 거예요. 전체를 하나의 프레임으로 다시 묶어주세요. 그리고 일이라고 프레임명을 써주겠습니다. 전체 프레임을 잡고 세로를 늘려주세요. 복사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컨텐츠 간의 간격을 백에서 백이십 정도 간격으로 주세요. 왼쪽 이미지처럼 만들기 위해 텍스트를 모두 삭제해주고 이미지와 텍스트를 변경하겠습니다. 순서를 알기 쉽게 위에서부터 정렬하겠습니다. 벌써 두 번째 이미지까지 끝났네요. 그럼 다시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내용이 좀 다르죠? 하단 텍스트를 우선 다 지우겠습니다. 상단 이미지를 변경하고 이미지 사이즈를 변경하기 위해 오른쪽 패널에 이미지를 눌러 크롭으로 변경해주세요. 파란색 라인들이 보이시죠? 보여지는 영역입니다. 사진을 원하는 위치와 사이즈로 변경해주세요. 이미지 위에 회색 박스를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위에 박스가 그려져야 하기 때문에 비주얼 프레임 위에 있어야 합니다. 타이틀과 내용 텍스트를 입력하겠습니다. 설정값에 맞춰주세요.
앞에 체크박스 아이콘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그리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피그마에는 많이 있습니다. 상단 플러그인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아이콘이라고 검색하시면 많이 나오지만 저는 Material 아이콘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라고 검색하고 원하는 아이콘을 선택해주세요. Shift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사이즈로 변경하시거나 우측 상단에 숫자로 사이즈를 변경해주세요. 적당한 위치에 두셨다면 똑같은 모양이 반복되기 때문에 오른쪽 텍스트와 체크 아이콘을 하나의 프레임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이콘과 텍스트 정렬을 맞추고 프레임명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사를 해주세요. 처음 이미지와 텍스트를 만들어 복사했던 것과 같습니다. 방향키로 간격을 만들어도 되지만 세 줄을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가져가면 분홍색 라인이 보이고 그 부분을 잡아당기면 숫자와 함께 여백이 생깁니다. 박스 사이즈는 알맞게 조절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지그재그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프레임을 늘리고 좌측 이미지 영역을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텍스트를 입력해주세요. 위에서 했던 방식과 동일합니다.
같은 스타일 반복이라 앞서 했던 것과 동일하게 내용과 이미지를 하나의 프레임으로 만들어주세요. 좌우를 변경해주세요. 두 개의 프레임을 선택하고 복사해주세요. 박스를 선택해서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모두 끝났네요. 디테일한 부분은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